우리나라 북서쪽에서 유입된 찬 공기로 인해 오늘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곳곳에 바람도 강해서 춥게 느껴지겠으니 옷차림 따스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부 중북부 지역에는 아침까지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고요. 곳에 따라 비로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강원 영동 지역은 대기가 차츰 건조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3에서 8도가량 떨어져서 5에서 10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 내리는 곳 있겠고요. 경기 북부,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얼음 어는 곳도 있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로 살얼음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하늘은 가끔 구름 많다가 차츰 맑아지겠는데요. 다만 아침까지 경기 북동부와 경기 남서부, 강원 내륙과 산지, 제주도 산지에는 약한 비가 내리거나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고, 경기도와 강원도 높은 산지는 기온이 낮아서 눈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해서 14에서 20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기온 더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 10에서 15도로 크게 벌어지는 만큼 급격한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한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원 영동 지역은 대기 건조하겠습니다. 또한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강풍특보 발효된 가운데 순간풍속 초속 20m로 바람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초속 15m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